네, 안녕하십니까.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BMW full change된 차량 이렇게 모시고 왔습니다. 칠천삼백삼십만 원의 BMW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지금부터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어, 현재 이 오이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분류로 나뉘어져 베이스 모델과 M 스포츠 패키지 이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차이점을 한번 보게 되면은 베이스 모델은 럭셔리 라인, 기존에 그냥 M 스포츠 패키지가 빠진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iconic claw kidney grille, 이 kidney grille, 요 불빛 나오는 거 보이시죠? 요게 빠지게 됩니다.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에만 들어가게 되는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풀 체인지답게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는데, 일단은 첫 번째로 주목해야 될 부분이 이 본넷의 캐릭터 라인인데, 이 캐릭터 라인을 진짜 미친 듯이 잘 잡았습니다. 이 캐릭터 라인 자체를 굉장히 잘 잡았기 때문에 차량 자체가 웅장해 보이는 건 물론이고 스포티함은 끝판왕이다 봐주시면 되는데, 캐릭터 라인 안쪽으로 BMW 로고를 살려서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와, 너무 이쁩니다. 저는 와, 이거를 보고 감탄을 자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를 보시게 되면은, 야 뭐야, 이제 풀 체인지 된 헤드라이트, 레이저 라이트 안 들어간다며. 근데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 있죠, 신기하게. 근데 레이저 라이트가 아닙니다. 그냥 BMW 엘이디 헤드라이트인데 그냥 하단에 블루 라이트를 살짝 넣어줬어요. 어, 레이저 라이트라고 이야기를 하면 약간 파란색 플라스틱 같은 게 튀어나와 있죠. 하지만 이거는 플라스틱이 아니라 엘이디 블루 라이트를 살짝 넣어줌으로써 약간 레이저 라이트 같은 그런 효과까지 볼 수 있는 차량이다. 근데 이 헤드라이트 자체가 레이저 라이트랑 지금 헤드라이트랑 비교를 해보면은 당연히 레이저 라이트가 좋습니다. 레이저 라이트만큼의 효과를 끌어올린 헤드라이트라고 그냥 보시면 되는데, 어, 시인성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졌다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하단부를 한번 보시게 되면 M 스포츠 패키지답게 당연히 블랙 하이 글로시로 쫙 장식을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롬은 그 어디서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 측면 가서 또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측면을 와봤는데요. 아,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전장 길이가 오천육십 밀리미터나 됩니다. 기존의 차량보다 훨씬 커졌죠. 그렇기 때문에 전장 길이만 커진 게 아니라 이제는 오 시리즈 자체도 야, 패밀리카인데 솔직히 예전에는 안에 이 열 자체가 굉장히 좁지 않았어 라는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한 사 인 정도 타면은 괜찮기는 한데 사실 그렇게 넓지는 않아. 야, 이걸 어떻게 준대형 세단이라고 이야기를 해? 야, 이거랑 솔직히 어떻게 제네시스랑 비교를 해? 이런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셨었죠. 하지만 이제는 좀 다릅니다. 왜 다르냐? 전장 길이가 오천육십 밀리미터로서 좀 더 커지기도 했지만 실내 길이를 많이 잡아냈기 때문에 이따 이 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내 규격이 굉장히 넓어졌다는 걸 한눈에 알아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베이스도 그렇고 M 스포츠 패키지도 그렇고 굉장히 신기한 게 휠이 십구 인치입니다. 둘 다.
어, 십구 인치인데 왜? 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가 있는데, 어, 왜냐면 베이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M 스포츠 패키지가 십구 인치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베이스에는 약 십팔 인치 정도 넣어주시는 게 맞죠. 근데 하지만 이제는 사이즈는 동일하게 십구 인치의 휠을 삽입을 하였다. 하지만 M 스포츠 패키지의 휠과는 모양이 다르다. 그리고 안쪽 보시면은 블루 캘리퍼 보이시죠? 블루 캘리퍼 자체도 보시게 되면 원래는 앞에만 이렇게 M 로고를 넣어줬는데 뒤에도 이 블루 캘리퍼에 이렇게 M 로고를 넣어줍니다. 예전에는 이 로고를 안 넣어줬었죠. 그래서 조금 아쉬움을 많이 자아냈었는데 이제는 넣어줌으로써 고맙다 BMW, 요 정도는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차량 자체가 비엠더블유가 굉장히 공기역학적인 부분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요. 그래서 비엠더블유에서 공기역학적인 부분을 신경 썼다라는 이런 표현을 에어로, aerodynamic 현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도어 캐치 보시면은 딱 들어오실 거예요. 딱 봐도 바람 저항, 아 정말 잘 받게 생겼죠. Aerodynamic 들어가 있는 거고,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 마력에 삼십일 점 육 토크라는 힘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이천 씨씨에 있어서는 사실 이 정도 스펙이면 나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나 무조건 xDrive 사륜으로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안타깝게도 오이공아이에서는 사륜 구동을 만나보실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기존 지 삼십 라인업과 동일합니다. 안타깝게도 오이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후륜 구동만 나온다라는 거 참고 한번 부탁드리면서 후면 바로 가볼게요. 자, 오 시리즈 풀 체인지된 라인업 이제 딱 뒤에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가장 먼저 보이는 게 당연히 시동이 걸려 있으니까 이 테일라이트가 아닐까 보이는데, 테일라이트가 딱 두 줄이 가 있는데 굉장히 입체적이에요. 뒤에 사실 딱 이것만 가리면은 이게 오 시리즈인지 칠 시리즈인지도 잘 모를 정도로 굉장히 패밀리 룩하게 굉장히 잘 만들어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하단을 보시게 되면은 M 스포츠 패키지답게 약간 머플러 팁 스타일로 만들어 놓고, 디퓨저 같은 경우에도 M 스포츠 패키지에 들어가 있는 약간 스포티한 디퓨저를 삽입을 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어, 이 차량은 이렇지만 베이스의 라인업을 한번 보게 되면은 여기가 그냥 막혀 있습니다. 그리고 막혀 있고 하단에 머플러 팁만 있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오이공아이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생각을 좀 접으시는 게 좋은 게, 왜냐면은 오이공아이는 깡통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는 오이공아이 같은 경우에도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량 가격도 많이 올랐죠. 칠천삼백삼십만 원이라는 금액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이런 기능들이나 전동 트렁크 같은 경우는 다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트렁크 규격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폴딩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 레버를 당기시면은 폴딩이 가능합니다. 뭐 안타깝게도 접는 거는 여기서 이렇게 접어야 되지만 폴딩은 가능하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장점이 사이드에 포켓이 있기 때문에 이런 포켓들을 잘 활용을 해가지고 작은 짐들은 여기에 수납을 하시는 게 가장 탁월하지 않을까 보여지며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오 시리즈의 실내인데, 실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패밀리 룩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BMW 칠 시리즈와 굉장히 흡사하다라는 거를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차량 가격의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패밀리 룩으로 아무리 만들려고 해도 만들 수가 없는 부분들이 당연히 많이 생기죠. 어, 어떤 부분들이냐면은 뭐 크리스탈로 돼 있는 전동 시트라든가 이런 것들은 사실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의 전동 시트는 시트 하단에 있습니다. 비엠더블유가 이제 고전적으로 시트 밑으로 이렇게 넣죠. 근데 이렇게 넣는데 이 부분은 굉장히 거슬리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뭐 벤츠 같은 경우야 뭐 이제는 도어에 넣는 게 이제 모두가 다 익숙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비엠더블유가 여기에 넣었다라고 해서 예전에는 야, 왜 여기다 넣어? 어? 약간 허리 숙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그런 생각이 크게 들진 않습니다. 그냥 비엠더블유만의 방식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도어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아, 다 플라스틱을 사용을 하였네요. 이 앞에만 살짝 코팅이 되어 있는 건데도 플라스틱이네요. 아, 플라스틱을 좀 많이 사용한 신형 오 시리즈의 실내입니다. 뭐 핸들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은 쓰리 포크로 돼 있는데, 오, 이거 굉장히 좋아요. 핸들 모양 굉장히 이쁩니다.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완전 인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모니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커졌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굉장히 칭찬을 할 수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많은 발전을 했어요. 숫자도 좀 커지고 좀 선명해지고 운전자 시각 효과나 이런 것들을 가리지 않다 보니까 이런 점들은 굉장히 좋고, 뭐 ambient light가 이제 뭐 굉장히 비엠더블유가 벤츠에 딸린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도 그냥 은은하니 이 정도면 좋습니다. 근데 굉장히 좋은 거는 비상등 같은 경우를 딱 켰을 때 약간 이렇게 다 같이 나오는 음, 이런 부분들은 진짜 비엠더블유에서 잘 만들었다. 이 ambient light 같은 경우는 테마를 통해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컬러를 바꾸실 수가 있고, 어, 내 취향에 맞게끔 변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오 시리즈가 칠 시리즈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왜냐면 차량 가격에서 그만큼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이라는 이유 중 하나인데요. 일단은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탈을 모두 다 사용을 하였지만 BMW 오 시리즈는 원가 절감을 이런 데에서 좀 한 것 같네요. 보니까 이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크리스탈은 아니에요. 그 나머지는 좀 블랙 하이 글로시로 조금 다 메꾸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문이 묻는 역학적인 부분은 어쩔 수가 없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근데 칠 시리즈보다 좀 좋은 장점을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 에어컨이 나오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깔끔해요. 플라스틱 동그란 걸 이렇게 뭐 껐다 켰다 해야 돼서 굉장히 그거는 좀 촌스럽죠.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냥 터치로 세게 하고 끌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어, 이런 부분은 칠 시리즈 엑스 세븐보다는 지금 나오는 오 시리즈가 훨씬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을 딱 한번 보시게 되면은 한쪽은 폴딩이 되어 있는데 어떠세요? 제가 운전좌석을 거의 제 포지션에 맞추다 보니까 조금 뒤로 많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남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뒷좌석이 아무리 봐도 아, 진짜 많이 넓어졌다 라는 이야기밖에 나오지 않네요. 그리고 썬루프를 보시게 되면 썬루프도 어, 굉장히 큽니다. 어, 뒷좌석까지 쫙 나와 있다 보니까 개방감 자체는 확실하게 좋다. 오, 이 정도면은 만족하고 탈만한 차량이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따로 이제 독립적으로 송풍구가 있기는 하지만 온도 조절이나 이런 것들은 안 되고 그냥 열선 시트 정도만 가능하고 C타입 단자만 이렇게 있다라는 점 한번 참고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이렇게 BMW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풀 체인지 된 모델 한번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해봐 드렸는데요. 어떤 유튜버가 그랬습니다. 뭐라고? 야, BMW 신형 나오면 사는 거 아니야. 야, 그 할인도 없는데 왜 사? 비엠더블유는 일단 할인을 깔고 시작을 해야지 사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솔직히 그 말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나온 풀 체인지 차량 같은 경우에 굉장히 신기하게도 컬러별로 할인율이 다릅니다. 그리고 지금 연말 프로모션이 껴있기 때문에 지금 할인율 자체면 솔직히 굉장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없지만, 어? 이 정도면 살만하네 라고 이야기는 드릴 수 있습니다. 뭐 BMW 오이공아이 같은 경우 할인이 가면 뭐 얼마까지 가겠습니까? 뭐 BMW 칠 시리즈처럼 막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절대 그렇게 가지 않습니다. 어, 그렇게 가지 않기 때문에 그냥 좋은 조건으로 좋게 출고를 원하시면 제이오토플랜과 함께 하시면 되고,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끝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 장기 렌트 싸고 싶으면은 제이오토플랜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